영도 전차종점 인근에 40년 전통의 삼계탕 맛집 꼬꼬 삼계탕 하사장 왔습니다. 가성비 훌륭하다. 영도 오랜 노포이고요. 사랑 많이 받는 곳이죠. 어떻게 아직까지 삼계탕 한 그릇에 11,000원 하네요. 너무나도 착한 가격이죠. 각종 담금주의 향연, 인삼향, 옷향 가득가득하다. 밑반찬 구성 우와, 저렴한 가격이지만 직접 담은 지대로 익은 깍두기에 입맛 돋우는 겉절이에 맛깔진 김치, 맛깔지다 무엇보다도 닭똥집볶음 담백하고 부드러운 그 맛 반했습니다. 주문과 동시에 정성껏 끓여서 나가는데요. 100% 품질 좋은 닭발로만 진하게 우려낸 찐육수에 삶을수록 연하디 연한 영계로 그 맛을 증폭하여 따뜻함과 깊은 맛에 지대로 된 삼계탕을 단돈 11,000원에 팔고 있는데요. 맛이 지대로 짱짱입니다. Very good! 인삼도 건삼인삼을 써서 더욱더 건강해지는 느낌이고요. 찹쌀, 밤, 대추, 부수밀도 푸짐하다. 사장님도 친절하고요. 금산인삼주 한 병씩 테이블에 제공합니다.